안녕하십니까? 저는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건축설비기사, 산업기사를 강의하고 있는 김성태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 연도 일 회 문제 산업기사 필기 문제를 우리가 풀어보겠습니다. 자, 건축 일반 과목입니다. 일 번 상하 플랜지에 기역 형광을 쓰고 외부재를 일정한 각도로 접합한 철골 조립조는 lattice보입니다. Lattice보. 이거는 그 이 형강보라는 것은 H형강이나 I형강 또는 U자 형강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단독으로 사용, 단독으로 사용한 보를 갖다가 형강보라고 그러고, 요 지금 문제는 lattice보를 갖다 설명한 것입니다. 이 번 진열장의 조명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자, 시계점, 귀금속점 등에는 어떻게 돼요? 국부, 국부 조명을 많이 하죠. 그죠? 예. 가격에, 가격이 고가인 거는 상당히 그 빛도 좋게 만들고 해서 국부 조명을 해요. 전반 조명이 아니라. 요거 틀렸어요. 아파트의 평면 형식상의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을 했습니다. 자, 이거는 계단형이나 편복도형이나 중복도형은 해당이 되는데 메조넷형은 아니에요. 예, 메조넷형은. 이건 메조넷형은 그 복층형, 예, 복층형이죠. 그죠? 복층형의 그 하나의 형식을 얘기합니다. 그죠? 자, 사, 사 번 한식 지붕틀에 사용하는 부재가 아닌 것을 했어요. 동자기둥이나 대들보나 서까래는 이, 이 한식 지붕틀에 해당이 되는데 토대는 아니에요. 토대는 기초 위에, 기초 위에다가 이 옆으로, 옆으로, 어, 이 고정해서 목재 부재를 옆에 기둥에다가 고정하는 거, 요게 바로 토대입니다. 오 번 창호 철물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을 했습니다. 두 번째 게 틀렸어요. 도어 스탑은 열려진 문이 저절로 닫히게 하는, 자, 하는 장치다. 도어 스탑이 아니죠. 도어 스탑은 어, 멈추게 하는 거지 자동으로 닫히게 하는 거 아니에요. 자동으로 닫히는 건 뭐예요? 도어 체크죠. 육 번 터미널 호텔의 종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공항이나 부두나 철도역은 터, 터미널 호텔에 해당이 되는데 해변 호텔은 리조텔에 들어가는 것이죠. 자, 칠 번 실내 환기 횟수의 정의로 옳은 것은 환기량을, 환기량을 이거는 환기량을, 예, Q를 용적으로다가 실의 용적으로 나눠주는 것입니다. 자, 팔 번 도서관의 기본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했어요. 두 번째, 서고는 화재를, 화재에 대비해서 스프링클러를 설치한다. 이건 큰일 나죠. 불이 났는데 스프링클러가 쏟아져. 그러면은 책이 다 물에 젖어서 유실이 되죠. 그죠? 구 번 집합거주의 그 단지 계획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했어요. 두 번째 게 틀렸습니다. 단지 내 도로는 가급적 긴 직선 도로로 계획한다. 위험해요. 예, 위험해. 긴 직선 도로를 하게 되면은 차가 아주 많이 달리겠죠. 십 번 장소별 최적의 잔향 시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했어요. 네 번째, 오케스트라나 뮤지컬 등 음악 감성이, 감상이 이루어지는 실에서는 잔향 시간을 비교적 짧게 하여 명료도를 높인다. 이러한 음악실, 음악 감상실에는 적당한 잔향이 필요해요. 그죠? 그래서 전, 적당한 잔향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잔향 시간이 뭐예요? 음 에너지가 백만 분의 일로 값, 어, 감소될 때까지의 시간을 갖다 우리가 잔향 시간이라고 하는데, 음악 같은 거는 잔향 시간이 좀 남아야 돼요. 그죠? 예, 틀렸습니다. 십일 번 내부 결로의 방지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했습니다. 첫 번째, 단열재를 가능한 한 벽에 내측에 설치한다. 외측에 설치해야 돼요. 외측. 예. 그 다음에 십이 번 교사의 배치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클러스터형. 이거는 교다, 교실을 소단위로 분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활용성이 좀 나쁘죠. 그죠? 예, 소단위로 분리하는 거를 우리는 클러스터 그러면 그 컴퓨터에서도 클러스터가 막 이렇게 이 분산되어 있는 거를 뭐 조각 모으기로 하고 있, 있지 않습니까? 예, 분산되어 있는 겁니다. 십삼 번 특창 채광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했어요. 조도 분포가 균일해서 넓은 실에 유리하다. 이거 틀렸죠. 그죠? 십사 번 다음 그림과 같은 단면을 갖는 쪽매의 형식은, 이거는 제어 쪽매를 얘기해요. 제어 쪽매요. 쪽매. 그럼 반턱 쪽매, 예, 이거 몇 번입니까? 십사 번. 반턱 쪽매죠. 그죠? 일 번은, 일 반턱 쪽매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게 반턱 쪽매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예, 요거 이렇게 되어 있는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 번 오니 쪽매죠. 오니 쪽매. 오니 쪽매는 요게, 요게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게 오니 쪽매입니다. 그 다음에 딴혀 쪽매, 예, 사 번이죠. 그죠? 딴혀 쪽매. 딴혀 쪽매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다 쐐기 같은 거 넣어서 이제 이, 이거를 두 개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십오 번. 호텔의 각 부분을 기능적으로 분리할 때 이에 속하지 않는 건 숙박시설, 공용 부분, 관리 부분 이렇게 나누죠. 설비 부분은 아니에요. 십육 번. 목구조에서 이음의 종류가 아닌 것은 안장 이음은 목구조의 이음 종류가 아닙니다. 십칠 번. 건축의 척도 조정, modular coordination이죠. 모듈이 뭐예요? 공장에서 그 이 제작이 돼서 올 수도 있는 거. 이거는 외관의 융통성 부여를 위해서는 하는 거 아닙니다. 이거는 설계 작업을 단순화하고 생산 비용 절감하고 공기 단축을 하기 위해서 그렇죠. 십팔 번 사무소 건축의 화장실 배치 계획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세 번째, 가급적 계단실이나 승강실에서 멀리 떠들어 떨어지도록 한다? 아니죠. 그죠? 그 다음에 십구 번 각 층의 바닥 면적이 사백 제곱미터인 십이 층 임대사무소의 예상 수용 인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어요. 인당 면적이 팔에서 십일 제곱미터 인으로 된다는 얘기죠. 그럼 결국은, 결국은 이게 십구 번이죠. 십구 번. 십, 이거는 사백 제곱미터라 그랬죠. 그죠? 사백 제곱미터 곱하기, 곱하기, 아, 곱하기 십이 층이니까 각 층 바닥면 십이 층. 그죠? 십이 층이죠. 요거, 요거, 요게 십이 층이니까 단위가 제곱미터가 나오죠? 요거를, 요거를, 요거를 팔에서 십일, 어, 제곱미터, 인당 팔에서 십일이라고 했으니까 십일에서 팔, 어, 제곱미터 per 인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결국은 요거를 다시 한번 써볼까요? 요거를 다시 한번 써볼까요? 수용 인원, 수용 인원은, 수용 인원은 여기서 사백 제곱미터, 사백 제곱미터 곱하기, 곱하기 십이 층이죠. 그죠? 십이 층. 여기에 수용 인원이 어떻게 되느냐? 인당 면적이 팔에서 십일, 팔에서 십일 제곱미터 per 인이에요. 그럼 제곱미터, 제곱미터 가지고 인이 나오죠. 그죠? 그럼 여기서 팔일 때, 팔일 때는 얼마가 나온다? 팔일 때는 사백삼십육이 나와요. 사백삼십육. 십일일 때는 얼마나, 얼마 나와요? 아니, 십일일 때는 얼마 나와요? 사백삼십육이 나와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 팔일 때는 얼마가 나옵니까? 팔일 때는 요게 육백이 나옵니다. 육백. 그래서 사백사십에서 육백이 답입니다.
이십 번 백화점 건축의 기둥 간격 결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지하 주차장의 주차폭, 이건 맞죠? 매장의 면적하고는 이게 기둥 간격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자, 위생설비입니다. 배수, 통기, 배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자, 두, 이, 이 번이 틀렸는데 의료, 위생기기 등의 배수관에는 안전율을 위해 이중으로 트랩을 설치한다. 트랩은, 트랩은 우리가 이중 트랩은 금지가 돼 있어요. 금지. 표준 시방 자체가 금지가 돼 있어요. 왜? 물의 흐름을, 예, 이, 물의 흐름에 어떠한 그, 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중 트랩은 금지입니다. 이십이 번 고가 수조 급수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습니다. 세 번째, 일반적으로 상향급수 배관 방식이 사용된다? 아니죠. 고가 수조가 위에 있는데, 위에 있는데 상향급수 하려면 여기서 나왔다 다시 올라가서 급수를 해줘야 돼요. 그죠? 이렇게. 이건 하향급수가 되는 겁니다. 틀렸어요. 이십삼 번 온수의 최적 팽창량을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을 했습니다. 일 번이 맞습니다. V 곱하기 로우 투분의 일 마이너스 로우 원분의 일입니다. 이십사 번 급탕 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했어요. 배관 방식은 이관식과 삼관식이 있다. 이거는 난방에서 얘기하는 거죠. 난방, 난방에서. 급탕에서는 뭐 리버스 리턴 방식이냐 아니면은 단관식이냐 이걸 갖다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화재의 등급에 따른 소화기 표시색, 화재의 종류에 연결되지 않는 것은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우리가, 우리가 인류 전체가 금이 가고 있다고 맨날 제가 말, 말씀드려요. 언제 지구가 멸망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인류 전체가 금이 가고 있다. 그죠? 인류 전체가 금이 가고 있어요. 예, 여러분들도 요새 느끼실 거예요. 그래서 인류 전 금 갑니다. 이게 A급, B급, C급, D급, E급이에요. 그래서 일, 인류, 이건, 이는 일반적인 거예요. 일반적인. 일반 화재, 유류 화재, 전기 화재, 금.